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무인항공기 드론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드론 산업을 8대 선도 산업의 하나로 지정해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가 드론 산업 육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강원도 드론 산업의 현 주소를 살펴보고 미래 발전 방향과 대해 전문가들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의 강원도 항공해운과 김광영 드론 산업 담당, 강원 첨단 무인항공 산업협회 김학진 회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드론이 초기에는 촬영 장비로만 사용을 하고 있다가 이제 4차 산업의 핵심 분야가 될 정도로 급성장을 했습니다. 드론을 활용하는 분야가 점점 좀 확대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드론은 자율항법 장치에 의해서 자동으로 조종되거나 무선 전파를 이용하여 원격으로 조종되는 무인 비행 물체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네.
요즘 들어서 드론이 ICT 첨단 기술 융합 산업으로 드론에 관련된 기술을 항공과 통신, 센서, 소프트웨어의 기술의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 등의 4차 산업시대 혁명의 공통 핵심 기술을 적용하여 검증할 수 있는 흔히 최적의 4차 산업혁명의 테스트 베드라고 지칭하기도 합니다.
네.
최근에 드론 활용성이 눈에 띄게 확장되어서 드론을 이용한 공용 측량이나 정밀 촬영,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발전 원격 점검, 폐기물 사업장이나 굴뚝의 미세먼지 등의 오염물질을 측정, 공항 핵심 시설 관리, 조류 퇴치, 지하자원 탐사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고요.
네.
지금은 도로교통 위반이나 불법 산나물 채취, 불법 소각행위, 산불 감시, 위험 요소가 높은 현장에서도 사람을 대신해서 고압철탑 안전진단 또는 부족한 농촌 일촌을 돕기를 위해 가수나무 인공수분에 드론을 이용하고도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나 국내적으로 다양한 산업이나 취미 분야에서 사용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론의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걸 좀 알 수 있었는데 시장 규모도 그만큼 좀 급성장하고 있다면서요?
예, 최근에는 정부 자료에 따르면 세계 드론 시장은 제작과 활용 시장을 합해서 2016년부터 2026년까지 연평균 31%로 성장해서 2026년에는 약 867억 달러, 우리 돈으로 91조 원의 규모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우리나라도 이런 드론 산업에 관심을 갖고 2017년도 말부터 국토교통부와 산업부, 과학기술, 정보통신부 등의 관계부처들이 합동으로 향후에 10년간 드론 산업 발전 기본계획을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계획 핵심 내용은 현재 700억 원대에 되는 수준의 국내 드론 규모 시장을 2026년까지 4조 4천억 원의 규모로 키우고, 이를 위해서 2021년까지 5년간 국가나 공공기관의 다양한 업무의 드론으로 3,700여 개의 신규 드론 시장을 발굴하고 3,500억 원의 규모를 신장해서 창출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급성장하고 있는 시장 규모에 대해서 드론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드론 산업의 좀 거점지가 되기 위해서 강원도도 많은 지자체들이 좀 사활을 걸고 열심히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강원도도 일찌감치 드론 산업 육성의 좀 필요성을 확인하고 좀 준비를 시작을 했다고요.
네. 강원도는 4차 산업의 결집체인 드론 산업의 미래를 발전 가능성을 높이 보고 2016년에 전국 광역지자체 최초로 드론 산업팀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2018년도에는 드론 산업 종합발전 5개년 계획을 수립하여서 현재 시행 중입니다.
네, 강원도가 드론 산업 육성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지난해는 강원도 드론 산업 육성 5개년 계획을 발표해서 시행 중인데 이 5개년 계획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드론 산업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담고 있는 5개년 계획에는 주로 영월 드론 공역을 중심으로 한 발전 기존 인프라 구축, 그 다음에 강원도 드론 산업협회 창립 등을 통한 인적 네트워크와 역량 강화, 그리고 다양한 드론 스포츠 산업 육성을 통한 글로벌 헤게모니 선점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강원도 드론 산업 육성 5개년 계획을 좀 토대로 해서 어떤 도내 인프라들이 구축이 잘 되어 있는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영월에 드론 전용 비행 시험장이 좀 조성이 돼서 운영 중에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 5개 드론 공역 중 현재 3개가 운영 중인데요. 그중에 영월이 한 곳입니다.
네.
지금 가장 5곳 공역 중에서 진도가 빠른 곳이고요.
네.
180억짜리 국비를 들여가지고 지금 산지 물용 실증화 사업도 검증하고 있고 내년에도 많은 사업들을 할 겁니다. 특히 내년에 드론 관련법이 개정되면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 지정을 통해서 영월 드론 공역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산업 발전을 위해서 민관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강원도 드론 산업 육성을 위해서 산업권이 모여 협회를 설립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협회에서는 좀 어떤 내용들을 좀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주시죠.
이제 저희 사단법인은 강원첨단무인항공산업협회는 지난 9월 17일 강원도로부터 공식 설립 허가를 받은 비영리 단체로서 협회가 공식 출범하기 전까지 3년 전부터 강원도 내 유일한 항공대학이 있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링크사업단의 도움으로 첨단 무인항공산업협회 강원협회를 통하여 드론 산업 관련 산학연민들이 핵심 역량으로 전문 포럼 등 여러 활동에 강원도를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지혜를 모아왔었습니다.
네.
그러던 중에 강원도에서 드론에 관련된 부분의 기업체 중심으로 공식적으로 협회가 설립이 되었으며 필요성에 따라서 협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강원 첨단 무인 항공산업협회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강원도의 경우에는 드론 산업에 있어서 레저나 스포츠 분야에 좀 주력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스포츠 산업이 좀 어떤 내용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지 드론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죠.
그 드론 산업이 군사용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이스라엘, 프랑스 같은 경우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고요.
네.
그 민간용 같은 경우는 중국의 DJI가 전 세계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기술력 격차가 80%에서 60%까지 나고 있고요.
네.
그러한 격차를 따라잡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는 드론을 응용한 드론 스포츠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 스포츠 산업은 레이싱 분야, 프리스타일, 축구, 드론쇼 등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요.
네.
그 강원도에서 그 4회째 개최하고 있는 국제 드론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글로벌 top ranker들이 다수 참여하는 전 세계적인 메이저 대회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전 세계 랭킹 1위인 김민찬 선수가 이 대회에 빠짐없이 참석해서 대회를 빛내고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도 글로벌 top ranker 16명이 참석했습니다.
네, 레저 스포츠 분야에서 활발하게 좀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지난해 강원도의 세계 최초 드론 스포츠 국제 조직인 국제 드론 스포츠 연합 본부가 설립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떠한 단체인지 조직인지 설명을 해주시죠.
그 세계 그 드론 스포츠 제조업자, 그다음에 드론 스포츠 운영단, 그다음에 드론 스포츠 운영 선수 등이 참여하고 있고요.
네.
그 중국 심천에 있는 드론산업협회 회장님이 깊숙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드론 산업의 메카죠, 심천은. 아마 앞으로 강원도 드론 스포츠 산업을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단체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네, 드론 레저 산업을 비롯해서 강원도 산업, 드론 산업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서 또 축제가 열린다고 들었는데 어떠한 축제인지 설명을 해주시죠, 회장님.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12월 19일부터 20일까지 강릉 시마크 호텔과 녹색체험센터에서 개최되고 있고 2019년도 드론 레저 스포츠 강원 엑스포럼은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개최되는 흥겨운 드론 세상 강원 만들기 버전 2로서 강원 도민들을 대상으로 드론을 활용 붕업 조성과 저변 확산을 목적으로 강원도 후원하고 가톨릭 관동대학교 링크사업단이 총괄 기획하여 저희 강원 첨단 무인항공산업협회와 강릉과학진흥원, 강릉도립대학 등이 함께 주관하는 드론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사단법인 강원첨단무인항공산업협회가 창립대가 주 인사를 모시고 참석하는 공식 메인 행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연합회부터 다양하게 좀 활용되고 있는 드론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었는데 방금 말씀해주신 2019 드론 레저 스포츠 강원 엑스포럼 또 어떤 행사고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이번 강원 엑스포럼은 크게 드론에 관련된 전문인들을 위한 행사와 일반인들을 위한 행사를 나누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드론 산업 발전 포럼은 주제 발표와 토론은 전문가들을 위한 행사가 가깝고요. 드론 활용 아이디어 경진대회와 드론 직업 진로 체험존을 운영하여 드론 레저 스포츠 전문가존, 드론 제작 전문가존, 드론 소프트웨어 전문가존, 드론 촬영 전문가존, 드론 재난 전문가존 등을 행사를 아무래도 일반인들 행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드론과 관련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엑스포럼인 것 같은데 강원도민체전의 정식 종목이 좀 되기 위해서 도와협회에서 새로운 경기를 개발 중이라고 들었는데 경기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현재 강원도 체육회와 드론 스포츠의 정식 체육 종목으로 도입하기 위해서 저희 협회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우선 내년도에는 강원도민체전의 드론 축구와 팀레이스 등 다양한 시범 종목의 경기를 채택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레저 스포츠 분야 외에도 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좀 들었습니다. 농업, 산불, 해양 구조 분야에서도 집중 육성하기 위해 좀 전략을 세우고 노력 중에 있다고요.
드론은 스포츠 분야뿐이 아니라 촬영, 산불 방지, 농약 방제, 교통관리, 시설물 관리, 해양안전 등에 두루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 드론 제조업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가 크기 때문에 강원도 같은 제조업보다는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분야의 응용산업을 집중 육성할 계획이고, 특히 드론을 운용할 수 있는 인력 양성에 집중 투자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잘 드론 산업이 잘 이제 이용되기 위해서는 성장 발전을 위해서 좀 인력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드론 전문 인력 육성은 좀 어떻게 추진이 돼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도내에는 가톨릭 관동대, 세경대, 강원도립대 등 세 곳에서 매년 90여 명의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민간 분야의 전문교육기관도 10여 개소가 있고요.
네.
또 민간 전문성을 활용한 자격증 취득자들이 자기 실력을 연마하는 플랫폼을 도내 8개 곳에 조성해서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네, 드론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한 노력에 대해서 좀 들을 수 있었는데 지난해 강원도청 서울본부에 근무하는 주무관이 전국 공무원 최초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교육 교관 자격을 좀 취득했다고 들었습니다. 드론 산업을 좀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관련 부서의 전문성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할 걸로 좀 보이는데 좀 어떤가요?
지난해 강원도청 소속 12명의 공무원이 드론 관련 전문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네.
그리고 강원도 인재개발원에서는 3일짜리 드론 전문 교육이 있고요. 각종 미래산업이나 3차, 4차 산업 관련 교육을 진행할 때 드론 교육을 꼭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드론 산업 육성 5개년 계획 추진에 따른 많은 기대 효과들이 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효과들이 좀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시나요?
드론 산업은 산업의 발전 단계별로 볼 때 지금 현재 태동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발전기, 성숙기 등을 거치게 되는데 저희가 5개년 계획을 통해서 강원도가 강점을 가질 수 있는 드론 스포츠 또는 물류 같은 응용 분야에서 전 세계 헤게모니를 장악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강원도 드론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좀 어떠한 노력들이 필요할 거라고 보십니까, 회장님?
네, 현재 강원도 내 18개 시군의 동호회 중심으로 드론 관련된 단체들이 상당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드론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다는 것은 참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론 산업과 연결시켜 육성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단체들이 좀 더 교류하고 협력하여 강원도에 적합한 많은 드론 활용 콘텐츠를 개발하고 확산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강원 첨단 무인항공협회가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강원도와 도내 18개 기초단체의 전폭적인 지원과 협조가 수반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다양한 노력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방금 담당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강원도립대, 가톨릭 관동대, 세경대 등에서는 드론과 관련된 학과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친구들에게는 어떠한 교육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설명을 해주실까요?
드론 조종을 기본으로 하고요. 드론 제작, 그다음에 드론 정비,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같은 교육들이 제공되고 있고요.
네. 네.
이분들이 대학을 전공하고 나면은 지금 군인, 경찰 또는 소방 또는 민간 분야에 많은 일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처음에 시작은 어떻게 된 건가요? 그 드론 학과가 시작은 얼마나 됐나요?
드론학과들이 창설된 지는 지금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드론 산업이 각광을 받기 시작한 게 최근 2, 3년 사이니까요.
네.
그건 각광받기 시작하면서 학과들이 이제 창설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 친구들은 구체적으로 어느 분야로 좀 취업이 가능한 걸까요?
가장 많은 분야는 현재 공공 분야고요. 그다음에 민간에서도 드론 스포츠를 활용한 물류 회사라든가 또는 촬영회사 또는 농약방제회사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강원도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협회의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운영 방향에 대해서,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예, 저희 협회에서는 강원도 첨단 무인항공 산업협회에서는 강원도가 인정하는 공식적인 사단법인으로서 강원도 내에 산재해 있는 드론 관련된 단체들과 역량을 결속을 합쳐서 노력할 뿐만 아니라 춘천시를 비롯한 18개 시군 지부의 설립을 통하여 강원도를 특화해 가려는 드론 레저 스포츠 산업 분야의 메카를 실현하는 데 모든 역량을 기울일 것입니다.
네.
또한 무인항공 산업 분야에서는 하드웨어 및 콘텐츠 개발로 드론 포함한 무인항공 산업 분야의 저변 확산을 하고 드론 관련 산업 육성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큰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지자체에서 드론 산업을 좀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강원도만의 강점이나 차별점을 좀 살린 그런 강원도형 드론 발전 산업 육성을 발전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관건일 것 같은데, 끝으로 강원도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의 계획, 방향에 대해서 담당자 분께서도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10일 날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저희가 드론 전용 스타디움 조성을 위한 국비 18억을 확보했습니다.
네.
그것을 통해서 전 세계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드론 전용 스포츠 전용 스타디움을 건설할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그 드론 레저 분야에서 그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글로벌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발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드론 레저 스포츠를 운용하다 보면은 거기서 나오는 기술적인 문제들을 보완하기 위한 제조업체가 따라올 것이고요. 운용 인력도 생길 것이고 경기장 운용 인력 등 많은 부가가치가 창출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제조업에 비해서 레저 스포츠 분야는 그 부가가치 창출 효과가 3배 이상 높은 그런 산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강원도 미래 먹거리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강원도 드론 산업의 현재와 미래 발전 방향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강원도가 드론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항공해운과 김광영 드론 산업 담당, 첨단 무인항공산업협회 김학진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